우리가 간다. 자, 가자! 드디어 왔구나. 쥐를 끌어내.
너희들은 이제 끝이다.
너무 막막하지만 최선을 다해야 돼.
혼을 내주자.
독수리야 도와줘.
봐줄 필요 없어.
빨리 갈 수 있도록.
목숨 걸고 싸워야 한다.
산과들아 강물아
죽고 살긴 우리 손에 달려있다네.
늦지 않게 도와줘.
침략자
돌격!
침략자 기다리는가.
뭘 기다리는가?
사정 볼 것 없이 모조리 없애버려. 싸움은 시작됐다.
전쟁의 북소리여
길은 하나뿐 끝까지 싸우자.
내 사랑을 이렇게 보낼 수는 없어요. 안 돼요.
이분을 죽이려면 저부터 죽여주세요.
얘야, 물러나라.
싫어요. 전 이분을 사랑해요. 보세요, 아버지. 마음의 길이 우리를 여기까지 몰고 왔어요. 이건 제가 선택한 길이지만 아버지의 길은 뭐죠?